안녕하세요, 슝입니다. 오늘은 10월 22일이고요. 오늘부터 trip 하나를 초기화해서 한 달 동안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trip A 이거를 초기화할게요. 네, 오늘은 10월 27일 수요일입니다. 시공한 지는 약 한 5일 정도가 되었고요. 지금 키로수는 대충 301.8km를 주행하였습니다.
My love, if you feel like I do right now, don't say you're on the run to the other side, my love. You say you wanna try.
자, 오늘은 10월 31일 일요일이고요. 오늘 유리막 한 번 더 올리려고 세차장 왔는데 지금 1054km, 1054.9km 탔고요. 시공한 지는 한 9일? 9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11월 8일이고요. 제가 10월 21일에 발라서 22일부터 기준했으니까 보시면은 10월 22일부터 하나, 둘, 딱 3주 되기 하나, 둘, 3일 전입니다.
The other side, my love. You say you wanna try, but you never do. Sugar, there's a reason why we lose.
먼저 여기는 야누스인데요. 지금 보시면은 오늘 대충 한 50km 넘게 주행을 했거든요. 근데 안에는 조금씩 거의 다 깨지기 시작했고 아침에는 타이어 절반 요 안쪽에만, 요 안쪽 있죠? 여기만 깨졌었는데 지금 타이어 절반 정도가 깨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는 바인더인데요. 얘는 처참하게 깨졌습니다. 얘는 이렇게 보시면 그냥 처참하게 깨졌습니다. 다 깨져가지고 지금 약간 갈변이 살짝씩 보이죠? 확실히 비가 오고 나서 주행을 하면은 좀 많이 깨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보통 2주 버티니까 이 정도라도 좀 많이 버틴 것 같아요. 여기는 글로스인데요. 글로스도 가생이 부분 이쪽은 다 뚫렸고 여기도 조금 깨진 것 같고, 얘는 그래도 야누스보다 조금 더 뭔가 많이 깨진 것 같기도 않고 하고, 그러니까 얘는 부분적으로 좀 깨졌네요. 지금 상태를 보니까. 네, 여기는 사틴인데요. 일단 이쪽 깨졌고 얘는 그냥 거의 다 깨진 것 같아요. 여기 그 위에 요런 지금 요런 부분 빼고 거의 대부분 깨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11월 19일. 아이고. 자, 오늘은 11월 19일입니다. 딱 바른 지 4주 되는 날이고요. 예, 지금 보시면 2050.7.7, 2057.7km 탔습니다.
I spend my life overthinking my purpose. I can't really cry, I'm so used to the hurt. Trauma keeps up at me at the wrong moment. Oh, I just wanna numb the pain for a minute. I just wanna run away on vacation. I don't know what else to say now. I just need to numb the pain. I just need to numb the pain. I just need to numb the pain for a minute. I just wanna run away on vacation. I don't know what else to say now. I just need to numb the pain.